자, 안녕하세요. 맥스엠 평택입니다. 자, 오늘 작업 차량은 쏘렌토 엠큐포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아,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차주분이 이제 기아자동차 직원분이세요. 어, 저희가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직접 가서 화성 출고장에 가서 같이 신차 검수를 해드리고 그 차를 이제 끌고 왔습니다. 어, 저 기아자동차나 쌍용 지금 케이지엠이죠. 케이지엠이나 이제 이렇게 이제 직원분들 저희한테 맡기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직장에 출근하셔서 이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픽업을 해서 작업을 한 다음에 다시 갖다 드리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아, 작업 내용은 뭐 기아 직원분이다 보니까 풀옵션이에요. 그래서 어, 다른 건 다 이제 작업은 안 하시고 이제 썬팅만 하시기로 이제 결정이 났고요. 썬팅은 하버캠프 퓨어본드 전면 삼십오 퍼센트에 측후면 오 퍼센트로 이제 진행됩니다. 아, 그리고 뭐 코일 매트도 뭐 차주분이 원하셔서 저희가 이제 주문해서 이제 깔아드리기로 했지만은 뭐 작업 시공은 그 썬팅 이제 시공만 하면은 이제 작업은 다 완료가 되는 차고요. 어, 신차 검수는 이미 그 출고장에서 하고 나왔기 때문에 굳이 샵에서 다시 뭐 신차 검수를 할 필요는 없기에 바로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작업 준비를 하고 이제 작업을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자, 쏘렌토 엠큐포 지금 작업 중에 있는데요. 지금 측면 시공하기 위해서 예, 또 여김없이 어김없이 어, 도어 트림을 탈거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쏘렌토는 여기 앞유리, 쪽유리가 있다고 했죠. 요즘은 요게 보통 기본 디자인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소, 어, 쏘렌토 같은 경우는 요 라인, 요 라인을 아무리 딱 붙인다 해도 한 일 밀리미터 안쪽으로 틈이 생겨갖고 바깥이 빛이 보여요. 이거를 안 보이게 꼼꼼하게 시공하는 이제 그게 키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어, 측면과 뭐 일반 이런 유리창 같은 경우는 당연히 shaving 시공해서 일체감이 들 수 있게끔, 어, 작업을 해주는 게 정상이고 기본입니다. 자, 쏘렌토 엠큐포 자, 일열 조수석 일열 앞문짝이 완료가 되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shaving 처리 작업해 드렸고, 자, 제가 쪽유리 요 라인이 이제 빛이 들어온다고 했죠. 잘 작업을 못하면. 어, 저희 맥스엠 평택 같은 경우는 요 라인도 꼼꼼하게 작업을 해갖고 빛이 일절 안 들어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차, 어, 쏘렌토를 끌고 다니시거나 아니면은 뭐 주위 분들이 쏘렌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요 라인 한번 봐보세요. 요 라인이 대부분 다 틈이 생겨서 빛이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빛 없이 틈이 없이 이렇게 작업이 완료, 깔끔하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쏘렌토 엠큐포 하버캠프 퓨어본드 전면 삼십오, 측면 후면 오 퍼센트로 시공이 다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하버캠프 필름 같은 경우는 독일 수입 필름이기도 하지만은 또 비반사 필름이에요. 이제 까만 톤으로 나오는 이제 비반사 필름이다 보니까 뭐 흰 차가 됐던 검은색 차가 됐던 모두 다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근데 요거 지금 되어 있는 거는 퓨어본드로 되어 있는데, 퓨어본드는 하버캠프 라인업의 제일 밑에 단계, 제일 낮은 단계 필름이긴 해요. 근데 요 쏘렌토에다가 작업한 이유는 어, 차주분이 기아의 이제 직원이다 보니까 차를 이 년마다 바꾸세요. 그래서 이제 썬팅을 이제 등급을 좀 높은 걸로 가시는 거를 좀 부담스러워 하셔서 그냥 하버캠프 퓨어본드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제 실내에 넣어서 다시 한번 모습을 보겠습니다. 자, 이제 바깥에서 보고 이제 실내에 들어와서 이제 다시 한번 보시겠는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실내에 들어와도 어, 어두운 거를 이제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제 측후면 이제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열선 쪽도 깔끔하게 작업이 됐고요. 하버캠프 메탈 스티커. 여기에 보면은 뭐 보호 비닐 같은 거 이런 거를 제가 안 띈 이유는 요거는 차주분이 띄워달라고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어 제가 그냥 냅둔 거고요. 만약에 유리막 코팅 시공이 있었다고 하면은 당연히 띄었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썬팅 작업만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또 특별히 차주분이 띄지 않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냥 냅뒀습니다.
자, 쏘렌토 엠큐포 차량 모든 작업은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밖에서도 한번 봤고 실내에서도 봤으니까 뭐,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쏘렌토 엠큐포 모든 작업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썬팅 하버캠프 퓨어본드 전면 삼십오 퍼센트, 측후면 오 퍼센트로 진행이 되었고요. 아, 작업은 깔끔하게 다 진행돼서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자, 이 차량처럼 뭐 신차 작업이던 타시던 차 작업이던 중고차를 구매하셔서 이제 작업을 하시던 썬팅뿐만 아니라 다른 기타 다른 작업도 뭐 문의를 하시고 싶다거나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이 하단부에 나가는 전화번호 아니면 매장 주소 찾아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저희가 지에스피 올인원 배터리도 장착하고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또한 문의를 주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선 지에스피 올인원 배터리를 장착하신 분들 한해서는 아, 그, 어, 급발진 영상을 녹화할 수 있는 진해 페다 블랙박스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상으로 장착까지 다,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것 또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작업은 다 완료가 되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